자, 서예에서 기본이 되는 중봉, 중봉으로 선 긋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순서는 역입, 과봉, 중봉, 회봉 순서가 되겠는데요. 역입, 말 그대로 붓이 거꾸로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이때 붓이 과도하게 이렇게 눌러져 있는 이 상황, 붓 끝에 탄력을 주는 요 작업이 과봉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붓 끝이 획 가운데를 지나갑니다. 선이 정확하게 붓 가운데로, 선 가운데로 붓의 획이 지나가는 것을 중봉이라고 합니다. 그런 다음 우리가 선을 마칠 때는 붓을 가지런히 다시 원위치를 해주는 회봉, 왔던 길을 돌아오는 처음 상태로 세우는 과정을 회봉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역입, 과봉, 탁 엎어져서 붓이 지나가는 선이 반드시 선의 중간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 자, 선을 끝을 낼 때는 왔던 길을 돌아오는 회봉. 그러면 붓이 중간으로 세워져 있습니다. 역입, 과봉, 중봉. 좀 가늘게도 선의 두께를 좀 변화를 주면서 가는 선도 그어볼 수 있습니다. 붓을 세워서 더 가는 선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반드시 왔던 길을 세웁니다. 다시.
왔던 길을 돌아오는 회봉까지. 중앙으로 지나가게 하고 왔던 길을 회봉. 중봉으로 선을 그을 때는 붓을 기울여도 되지만 이렇게 세워서 그어주시면 조금 더 중봉을 바르게 그릴 수 있습니다. 붓 끝이 여기 과봉 가지런히 지나갈 수 있도록 집중해 주세요. 붓 중간으로 가지런히 처음 상태로 세웁니다. 역입, 과봉, 중봉. 천천히 선이 가지런히 지날 수 있도록 붓을 지나가게 합니다. 회봉, 회봉.
세로선 긋기 또한 역입, 과봉, 중봉, 회봉 순서로 선을 긋습니다. 역입, 과봉, 붓이 선의 중앙으로 지나가게끔 쭉쭉 내려옵니다. 선을 멈출 때는 왔던 길을 붓을 세우면서 회봉. 역입, 과봉, 중봉으로 선을 그어 내려옵니다. 선을 멈출 때는 시작과 같이 붓을 세워주면서 가지런히 회봉을 해줍니다. 역입, 과봉, 중봉. 붓이 낼 수 있는 두꺼운 선부터 붓을 세워서 가는 선도 그어봅니다.